어, 이 시간에는 매장 재고를 관리하는 그 엑스엠디 상에서 관리하는 여러 가지 방법이 있을 텐데요. 그 예를 들어 가지고 뭐 예를 들어서 오삼삼사라는 디자인이 뭐 전산에는 두 족이 떠 있는데 실물 보니까 한 족이에요. 뭐 이렇게 해가지고 추적하는 방법 있잖아요. 그런 추적하는 방법에 대해서 어, 간략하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매장 관리해 보시면 가장 대표적으로 많이 사용하시게 될 상품 그 메뉴가 매장 상품 히스토리 현황이라고 있어요. 요 메뉴를 뭐 모르시는 분은 뭐 불편함 없으실 텐데 알게 되면은 가장 유용하게 쓰실 메뉴 중에 하나가 되겠습니다. 뭐 물론 매장 관리 전혀 안 하시는, 뭐 재고 관리 전혀 안 하시면은 필요가 없겠지만 뭐 당연히 해야 되는 거고, 그렇기 때문에 매장 관리에 있어서 가장 이제 중요하게 뭐 여겨지는 기능인데요. 예를 들어 가지고 제가 뭐 한 가지만 조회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제가 판매 등록한 게 어떤 게 있나 보니까 오일삼육이라는 디자인으로 한번 조회를 해봐야겠네요. 어, 날짜는 넉넉하게 잡으세요. 저희가 우리가 이제 엑스엠디를 시월 일일부터 했기 때문에 현재는 필요가 없는 기능이지만 뭐 한 일 년, 이 년 엑스엠디를 사용하고 나서 이 메뉴를 사용할 때는 조회 기간을 넉넉하게 두시는 게 중요합니다. 뭐 저는 한 십 개월 정도 뒀죠. 그리고 어, 상품 코드가 뭐였죠? 오일삼육, 오일삼육을 치시고 엔터를 누르시면은 이 기간 동안 제가 일월 일일부터 시월 사일까지 세팅을 했죠. 이 기간 동안에 이 상품의 히스토리 현황이 보이는 거예요. 위에가 가장 오래된 날짜가 보이는 거고 제일 밑에가 최근 날짜 이렇게 보이는 거죠. 보면은 오일삼육 디자인이 팔월 십날 본사에서 일곱 족이 입고가 됐고요. 구월 이십삼일 날 판매가 됐습니다. 한 족이. 이십사일 날 두 족이 판매가 됐고, 뭐 환불, 판매, 뭐 이동 입고가 한 족이 들어왔고, 알티로 내가 다른 매장에 줬다면은 이동 반품의 일이 올라와 있겠죠. 그래서 오른쪽으로 쭉 가보시면은 현 시점 재고, 시점 재고라는 게 되게 중요해요. 구월 삼십일 날 다섯 족이었고 구월 이십오일 날 네 족이었고, 이 시점 재고가 중요해요. 어떤 이벤트가 발생이 됐을 때 그때 시점 재고가 바-, 당연히 바뀌어지겠죠. 그리고 뭐 이 중간에 재고조사가 있다면은 재고조사로 인해서 변동이 되는 재고가 있으면은 이 로스 항목에 뭐 플러스 일이라든지 마이너스 일이 표시가 되면서 시점 재고가 바뀔 거고요.
어, 그래서 이 메뉴를 통해 가지고 내가 지금 특정 상품이 우리 매장이 전산하고 다를 경우에 어, 다를 경우에 이 메뉴를 통해서 확인을 한번 해보실 수가 있으세요. 그리고 또 한 가지 보시면은 매장 수불 집계표가 있습니다. 여기 재고관리 쪽에 있습니다. 매장 수불 집계표를 한번 보시면은 매장 수불 집계표는 아까 보신 이 매장 상품 히스토리 현황하고 다른 게, 매장 상품 히스토리 현황은 한 가지 상품을 보시기에 좋으시고, 매장 수불 집계표는 우리 매장 총 재고를 보, 보기에는 아주 뭐 좋은 메뉴가 되겠습니다. 예를 들어서 오늘부터 오늘까지로 세팅하는 게 보통 오늘 뭐 열 시, 열한 시 전 마감할 때 재고를 확인할 때 이 메뉴를 사용하면 좋은데요. 오늘부터 오늘까지 하고 조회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쭉 오른쪽으로 가보시면은 이 테스트 매장에는 지금 세 가지 상품이 재고로 잡혀 있어요. 이전 재고, 매장 입고, 매장 반품, 이동 입고, 이동 출고, 매장, 모든 수불 현황이 여기 다 보여요. 그래서 지금 전체 재고가, 제가 좀 날짜를 조금만 뒤로 한번 해보겠습니다. 그러면 이 기간 동안, 그러니까 이전 재고라는 거는 구월 이십팔일이 되는 시점, 이십칠일에서 이십팔일이 넘어오는 시점 재고가 열아홉 쪽이었습니다. 그리고 이 기간 동안 매장 입고 알티를 통해서 한 쪽이 들어왔고요. 그리고 아, 알티가 아니죠. 매장 입고는 본사에서 출고가 되는 거죠. 아유, 제가 잘못 말씀드렸네요. 이동 입고가 알티로 우리 매장에 들어오는 거죠. 그리고 이동 출고는 알티로 인해서 우리 매장에서 타 매장으로 가는 거고요. 매장 판매가 있을 것이고, 뭐 로스, 그래서 기간 재고. 이 기간 재고는 시월 사일 마감 재고입니다. 이 기간 재고가 마감 재고예요. 만약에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오늘 날짜부터 오늘 날짜까지 세팅을 이렇게 하고 조회를 하면은 요 이전 재고는 어제 마감 족수가 되는 거고, 제일 오른쪽에 기간 재고는 오늘 마감 족수가 되는 겁니다. 무슨 말씀이신지 아시겠죠? 그래서 오늘부터 오늘까지로 기간을 세팅을 하면은 매일매일 마감해야 되는 건 당연한 거니까요. 매장에서 오늘 하루 동안 일어난 모든 일이 여기 보여지는 거죠. 만약에 오늘 하루 동안 뭐 본사에서 매장으로 입고된 수량, 뭐 본사에서 확정 잡힌 수량, 뭐 이런 식으로 해서 그래서 매장 재고를 관리하는데 아주 유용한 기능으로 요 처음에 봤던 매장 상품 히스토리 현황이랑 매장 수불 집계표 이 두 가지를 아주 잘 활용을 하시게 될 거예요. 뭐 수기로 예전에 뭐 관리하셨던 분들도 이 기능을 사용을 하시면은 아주 뭐 훌륭하게 재고 관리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.